네, 안녕하십니까. 추영기입니다. 오늘 이 점 팔 절에 있는 이제 모델링하는 과정 중에 이제 한 가지를 볼 건데, 그 중에서 가장 좀 중요한 용수철에 대한 강제 진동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까지는 이제 비제차 선형상 미분 방정식의 문제 풀이 방법으로 이제 미정계수법이라는 것을 같이 한번 공부해 봤는데요. 이제 오늘은 그거를 이용해서 이제 걔네들을 모델링하는 과정을 같이 한번 공부해 보시면서 걔네들을 이용해서 어떠한 성질들을 같이 한번 파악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우리가 그러면 이제 맨 처음에 뭐부터 같이 보실 거냐면, 우리가 앞에서 이제 제차 선형상 미분 방정식을 공부하시면서 그 모델링의 과정으로서 뭐를 공부했냐면 어, 자유운동이라는 것을 같이 한번 공부해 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자유운동과 그러면 강제운동은 도대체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부터 보시면 이제 우리는 어, 용수철에 관해서는 크게 두 가지 운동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 자유운동이라는 것이 있고 두 번째는 강제운동이라는 것이 있어요. 어, 정확히 얘기하면 어떤 것이냐면, 이 자유운동이라는 것은 음, 자유운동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냥 외부에 그 저의 힘을 주어지지 않고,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임의적으로 힘을 주어지지 않고 용수철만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힘들을 그 갖고 있는 운동을 뜻하는 건데, 걔네들이 그냥 일반적으로 놔뒀을 때 나오는 비감쇄하고 옆에 약간 댐핑, 일명 감쇄가 들어가는 그 감쇄 용수철 시스템 두 가지가 구성되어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비감쇄일 때는 여기 있는 탄성력만 들어간다는 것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감쇄가 들어가면 여기 있는 감쇄를 주어지는 그 힘도 같이 들어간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서, 우리는 첫 번째는 그 비감쇄일 때는 엠와이 투 프라임 플러스 케이와이는 영이라는 그 선형상 미분 방정식이 나왔고, 어, 감쇄가 들어가면 여기 있는 그 원 프라임 값도 존재하죠. 그래서 얘처럼 엠와이 투 프라임 플러스 씨와이 프라임 플러스 케이와이는 영이라고 하는 어, 두 개의 그 방정식의 폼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근데 우리는 이제 강제 운동이라고 하는 그 forcing motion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그 어떠한 힘을 주어지겠다는 거예요. 주어지는 그, 그 우리가 주어지는 그 힘을 우리가 일명 뭐라고 하냐면 얘처럼 강제 함수라고도 얘기하는 거예요. 강제 함수. 응. 주어지는 함수. 그럼 걔네들 강제 함수라고 얘기하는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물리적인 성질에서는 구동력이라고 많이 얘기하거든요. 구동력. 그래서 이게 여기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 용수철 시스템에 대한 그 운동에다가 운동에다가 여기 뒤에 있는 이제 알티라고 하는 뭐 구동력이 들어가서 우리가 만들어지는 시스템을 우리가 뭐라 한다고? 강제 운동이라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강제 구동력이라는 것은 우리 보편적으로 우리가 보통 어떤 걸 많이 쓰냐면요. 어, 물리적에서는 에프 제로의 코사인의 오메가 t라고 하는 우리가 그 물리적인 성질에 관한 구동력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저희도 오늘 이제 봐야 될 것은 어, 알티가 에프 제로의 코사인의 오메가 t일 때 이 방정식을 푸는 방식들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볼 거긴 한 건데요. 한번 용어도 같이 한번 같이 한번 봐볼게요.
근데 우리는 그러면 이제 어떤 것이냐? 그럼 우리는 그 구동력이라는 것은 우리가 임의적으로 힘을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힘을 주는 거기 때문에 힘을 입력한다고 얘기해서 입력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하고, 그다음에 우리는 걔네들 힘을 줬을 때 나중에 나오게 되는 모든 출력들, 한마디로 모든 그 힘의 그 나오는 그 성질들을 얘기해서 우리가 그 와이티는 출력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아니면 걔네들에 관한 응답한다고 얘기도 하- 얘기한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책에서 뭐 응답이나 출력 그런 게 나오게 되면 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응답은 구동력, 그다음에 출력은 그다음에 걔네들의 값에 그 나오는 그 계산의 결과값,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이해가 쉽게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그러면 얘네들 이제 알티라는 그 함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비제차 선형 상미분 방정식이 되잖아요. 그럼 우리는 그 비제차 선형 상미분 방정식을 푸는 방식으로 미정계수법을 이용해서 어떻게 이 방정식에 있는 어, 특수해를 구할 수 있는지를 같이 한번 파악해 보고 싶은데요. 그럼 저희는 이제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서 얘네들 갖고 있는 방정식의 폼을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보시게 되면 얘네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비제차 선형 상미분 방정식인데 어, 그 폼은 Y, M의 와이 투 prime 플러스 씨와이 prime 플러스 케이와이는 에프 제로의 코사인 오메가 t라고 되어 있는 것이 우리가 얘기하는 어, 비제차 선형상 미분 방정식, 그 중에서 강제 운동을 하는 케이스가 되게 될 건데요. 우리는 그 중에서 이제 어떤 것을 볼 것이냐면 우리는 항상 모든 그 선형 비제차든 어, 제차든 그 방정식을 풀 때는 어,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것으로 문제를 풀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는 그 최고차의 계수라고 하는 여기는 m의 값을 먼저 나눠서 어, 식을 먼저 하나 완성을 시키도록 할 겁니다. 첫 번째 얘네들을 이제 m으로 나누게 되면 어떻게 되냐? m으로 나누게 되면 얘네들은 어, y의 투 prime, y의 투 prime 플러스 어, m분의 c의 y의 prime 플러스 m분의 k의 y의 값이 m분의 ky 값이 뭐가 되냐면 m분의 f의 제로에다가 코사인의 오메가 t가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음. 네, 그럼 저희는 얘네들은 당연히 비제차 선형상 미분 방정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일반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는 homogeneous라고 하는 여함수가 하나 있고, 그다음에 particular solution이라고 하는 특수해라고 하는 두 개의 해의 결합으로 표시하는 것이 우리 얘기하는 그 비제차 선형 방정식의 어 뭐가 되냐? 어, 일반 해가 된다는 건데, 그럼 저희가 첫 번째 걔네들 특수해를 구하기 전에 특수해를 구하기 전에 우리가 첫 번째 갖고 있는 그 homogeneous의 그 특징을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일 번에 일 번에 그 여함수 그 y의 h꼴을 먼저 보시면요. 여함수라고 하는 y의 h에 대한 함수를 먼저 보시기 위해서는 이 앞에 있는 함수에 관한 뭐를 보셔야 되는 거죠? 그죠? 특성 방정식을 먼저 보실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그럼 얘네들 특성 방정식을 먼저 쓰시게 되면 걔네들 그 쓰기 전에 먼저 그 제차 선형상 미분 방정식을 표현하고자 한다면 와이 투 prime 플러스 m분의 c의 y의 prime에 플러스 m분의 뭐가 되죠?
K의 Y의 값은 영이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우리는 여기 있는 여기 있는 그 n분의 k라고 하는 거, n분의 k라는 것을 우리가 뭘로 잡을 거냐면 오메가 제로의 제곱이라고 잡으실 겁니다. 왠지 아세요? 얘네들은 우리가 이 방정식을 이제 문제를 이제 그 뭐죠? 그 특성 방정식을 만들게 되면 특성 방정식을 만들게 되면 오메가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n분의 c 오메가에다가 플러스의 어, n분의 k의 값이 는 영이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 그럼 얘네들 우리가 근의 공식에서 우리가 그 람다를 나타내면 람다를 나타내려면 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n분의 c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뭐가 되냐면 어 n분의 c의 b제곱 빼기 사 에이씨 n분의 어, k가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이제 얘네들 갖고 있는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그 c의 값이 보통 영으로 가는 것을 많이 풀 거예요. 이제 뒤에 넘기시게 되면 c의 값이 영으로 가는 것을 풀게 될 것인데 c의 값을 영으로 가게 된다면요, 이 루트 안에 있는 값이 바로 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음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 이 값은 정확히 쓰면 이 루트에 n분의 k의 i가 된다는 것도 알 수가 있는데, 저희가 알고 있는 특성 방정식의 어, 허수부 앞에 있는 숫자, 허수부 앞에 있는 이 숫자는 바로 뭐를 의미하냐면 뭐를 의미하죠? 바로? 그렇죠. 걔네들 이는 어차피 약분될 거고 이 숫자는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사인과 코사인에 관한 그 주기를 결정하는 숫자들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우리가 새로운 오메가 제로로 잡겠다는 뜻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는 이거를 제곱시키면 n분의 k 값을 오메가 제로의 제곱으로 잡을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우리가 그럼 얘네들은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제 그 여함수꼴로 나타낼 수가 있냐면 걔네들은 사실 얘네들 앞에 있는 게 뭐가 붙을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앞에 있는 여기 있는 c의 값이 영이 돼버리면 붙을 필요가 없거든요. c의 값이 영이 되면 붙을 필요가 없는데 그 c의 값이 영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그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 먼저 쳐놓고 뒤에 있는 a의 뭐 코사인의 오메가 제로 티 플러스 b의 사인의 오메가 제로 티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식의 폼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이 그 비제차 선형상 미분 방정식의 기본 여함수 꼴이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 앞에 있는 여함수에서의 얘네들의 오메가 제로는 뭘 결정할 수 있는 거죠? 주기를 결정할 수가 있다는 것이겠죠. 근데 우리는 사실 비제차에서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실 이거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여함수 꼴인데 저희가 비제차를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는 particular solution이라고 하는 와이피의 값을 구하는 게 우리 목적이 되는 건데 그 와이피의 값이 우리는 뒤에 있는 어떤 것에 대해 결정이 되는 것이냐면 뒤에 있는 알엑스, 알티의 값이 뭘로 되는 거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건데 이 알티의 값이 에프 제로의 코사인의 오메가 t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인 코사인의 linear combination 꼴로 나타내야 된다는 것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걔네들의 particular solution 한번 구하는 방식을 이용해서 우리는 그 A하고 B의 값을 우리 구하는 것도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